고도비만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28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8시 30분 출근했습니다. 출근을 했습니다. 월요일. 이제 요번 주부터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이죠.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이라서 아마 오늘 콜이 없을 거예요. 오늘 분명히 콜이 없을 거지만 저는 출근을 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나요, 아저씨? 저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감도 안 온다. 주말 막 그렇게 보고 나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감도 안 옵니다. 그래도 열심히 돌아다니다 보면 콜이 오겠죠? <laughs> 안 올란가요? <laughs> 아이고, 오늘 분위기 어떤지 전혀 지금 사전 정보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일찍 나오긴 했는데, 조금 일찍 나와서 평상시에 나오는 9시가 되기 전에 한 콜이라도 타야 그 보람이 있을 텐데, 어떻게 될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하루도 스타트 한번 해보고요. 중간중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이고 시끄러워라. 현재 시간은 10시 반이고요. 저는 일 나온 지 2시간 정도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5콜 탔고요. 시간당 2만원은 넘고 3만원은 안 되고, 뭐 맨날 그렇죠. 예. 아니네. 시간당 2만원도 안 되네. 계산 잘못했네. <laughs> 아이고, 오늘도 어제만큼 힘듭니다. 예. 그나마 있는 콜 다 빙발이. 지금 처음으로 지금 좀 길게 온 게 중동에서 여기 지금 복현동 온 거예요. 막창골목 손님 내려드렸는데, 그게 이제 좀 긴 거. 그 앞에 4개는 다 빙발이었습니다. 월요일이라 원래도 별로 기대 안 했지만은 뭐 역시나 아니에요. 역시나. 예. 역시나 콜이 없고 손님도 없고 월요일인데다가 휴가들 많이 갔겠죠. 오늘 확실히 낮에 아까 저 퇴근하면서 본업 퇴근하면서 보니까 그 차 맨날 막히는 동네 있거든요. 저 이제 순환도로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이제 퇴근할 때는 순환도로 저 상동교 방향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고가도로 있잖아요. 그 미군부대 위에 고가도로, 거긴 항상 막히거든요. 근데 오늘도 물론 막혔는데 그 줄이 좀 덜 길더라고. 확실히 좀 덜 밀리더라고요. 그만큼 차가 더 없단 얘기죠. 그 말은 출근 안 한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니까. 휴가들 많이 갔구나. 안 그래도 그 생각하면서 퇴근했습니다. 평상시보다 확실히 줄이 짧긴 하더라고요. 아, 오늘도 그래도 오늘은 어제랑은 조금 다른 게 뭐냐면은, 어제는 한참 콜 없다가 또 한 세 콜 바바박 연달아 터지고, 또 한참 콜 없다가 또 한 세 콜 바바박 터지고 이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니라 그냥 따문따문 한 콜, 따문따문 한 콜, 막 잊을만 하면 한 콜씩 한 콜씩 이렇게 들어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게 저는 차라리 어제가 나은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어제는 이렇게 바쁠 때 다다닥 바쁘고 좀 한가할 때는 한가하면 그 뭐 담배라도 피고 뭐 이랬는데 오늘은 그것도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내려서 담배 한 대, 내려서 담배 한 대 피까 하면 또 콜빙 들어오고, 아, 요즘 차 대놓고 담배 한 대 피까 하면 또 콜빙 들어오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오늘이 더 좀 뭐라 그럴까, 더 별로다. 느낌은 더 별로다. 근데 뭐 이러나 저러나 결과는 비슷해서 재미없긴 한 가지입니다. 오늘 첫 콜이, 이게 첫 콜이었지. 첫 콜 맞지 싶다. 오늘 첫 콜이 범어 엘리넷들, 예, 범어 엘리넷들에서 대구 무역회관 가는 거였거든요. 그것도 빙발이죠. 근데 저 이제 손님한테 장난쳤지. 손님 이거 서울 무역회관 맞죠? <laughs> 손님 깜짝 놀라요. 어? 아닌데요. 대구 무역회관이라고. <laughs> 야, 이제 시구수다. 아이, 아깝다, 내가. <laughs> 아이, 아깝다. 서울 무역회관인 줄 알고 좋아라 했더니 괜히 좋아했네 하면서 끝까지 손님한테 진짜 장난친 건 줄 알고 웃더라고요. 웃으면서 서울까지는 보통 얼마나 오냐고 이렇게 묻길래, 이게 뭐 보통 서울 가면 매달이 안 찍고 보통 한 30만 원에 쇼부 쳐가지고 간다고 그렇게 뭐 그런다고. 그래서 진짜 희망사항이었습니다. <laughs> 서울무역회관을 한번 가보고 싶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농담도 하고, 그러고 거기 내려주고, 그러고 그 다음 콜이 뭐였지? 빙바리만 삥삥삥 타놔놓으니까 기억도 안 난다. 하여튼 그렇게 빙바리 4개 타고요. 지금 5번째 콜 중동에서 여기로 왔습니다. 이게 시내 쪽도 한번 갔었고, 그러고는 수성구 안에 계속 있었던 것 같고, 그랬네요. 이게 삥을 많이 타면은 이게 짧은 시간에 콜수가 많아지잖아요. 제가 다 기억을 다 못하겠어요. 어쨌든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냥 삥을 많이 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복현동인데, 택시, 아, 씨. 아, 저, 씨. 내가 갔으면 내가 타는 건데. 아, 씨. 아, 아깝다. 저 골목에서 나와가지고, 손 흔들어가지고, 바로 내가 지금 브레이크 딱 밟았는데, 아, 옆에 빈 택시들 너무 많이 오고 있었네, 씨. 한 4대 5대 지나가 보네. 아, 안타깝다. 아, 이 차를 잠깐 세워놓고 있어도 이런 데 세워놓고 있으면 안 되네. 저 딱 골목 앞에 딱 세워놓고 있었어야 되네. 아, 그러고 맞아. 택시들이 보면 항상 저 골목 있는데 애중간하게 걸쳐가지고, 그죠? 골목 한가운데 애중간하게 걸쳐갖고 서 있는 택시들이 있더라고. 그게 다 그런 이유였구만. 아, 나는 맨날 제가 이제 운전해서 지나가면 못 나갈 틈은 아닌데 또 나갈라니 또 좀 이렇게 그 막 삐졌고 이렇게 애매하게 택시들이 걸쳐놓고 있는 경우들 종종 있잖아요. 그거 보면서 이제 택시 하기 전에 속으로 욕했지. 아씨, 맨날 차를 저 따로 대어놓는다고. 드디어 그 이유를 깨달아 버렸네. 아, 이래 서 있어봐야 지금 옆에 지금 공사장에, 그죠? 공사장 있는데 이래 서 있어봐야 지나가는 사람도 안 타겠다, 그죠? 아, 저런 골목 앞에 딱 서 있어야 사람들이 티 나서 그냥 바로 딱 타는구나. 하나 배웠네. 앞으로 저런 애중간한 데 차를 세워놓고 내가 그동안 욕했던 택시 기사들처럼 나도 그렇게 <laughs> 애중간하게 차를 세워놓도록 해야 되겠다. 아이고 참, 콜이 없으면 별 희한한 꼼수까지 다 생각하고 있다 진짜. 에휴. 그렇습니다. 그래도 막 아까 출근할 때 그랬잖아요. 아씨, 월요일에 뭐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이 돼야 오늘 진짜 콜 없어 뭐 집에 들어가 빼야 되나 뭐 이런 얘기 막 했었잖아요. 그거 감안하면 차라리 그나마 이 정도도 뭐 양호하다 뭐 이래 생각합니다. 그래 생각해야지. 우리가 안 그러면 뭐 진짜 집에 가야 되는데 뭐. <laughs> 그렇습니다. 또 부지런히 돌아다녀 보고 또 좀 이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40분입니다. 출근한 지 3시간 10분 정도 됐고요. 여기는 월성입니다. 월성. 지금 신월성으로 갈 겁니다. 현재까지 방금 봤는데 기억 안 나네. 7콜 탔습니다. 7콜. 그리고 시간당 단가는 여전히 2만원 안 됩니다. 아이고 힘들다. 아까 복현 오거리 그쪽에 있다가 결국에 막 질끔질끔 가다 보니 빈차로 저 신천동 먹자까지 갔거든요. 거기서 콜 받아가지고 저 어디야, 방콕에 갔고, 방콕에서 또 이렇게 이제 빈차를 쭉 오다가 대명동 계대 네거리에서 콜 잡아가지고 요 동네 왔습니다. 그렇게 두 콜 탔네요. 콜이 진짜 없습니다. 지금 많이 웃자다 하루 요렇게 콜이 없으면 뭐 그런갑다 했는데 지금 며칠째 계속 이러니까 와, 뭐 멘탈 나가겠다 진짜. 지친다 지쳐. 이거 뭐 영상 켜서 할 말도 없어요. <laughs> 콜이 없으니까 뭐 이런저런 이벤트가 안 생기잖아. 자꾸 손님을 태워야 막 손님 욕을 하든지 뭐 자꾸 손님 태우고 돌아다녀야 뭐 다른 택시기사 욕을 하든지 뭐 이럴 겐데 뭐 손님도 없고 뭐 돌아다니지도 뭐하고 하겠네. 뭐 욕할 사람도 없고 흉볼 사람도 없고 뒷담화도 뭐하고, 아 콜 없다 좋겠다 콜 없다 좋겠다 뭐 이런 얘기만 하고 하자고. <laughs> 그렇네요. 와, 지금 신월성 가는 길인데 신월성 시커멓겠죠?
벌써 시커매 보인다. 벌써 저 막 어둠이 드리워져 보이네. 아, 도대체 진짜 8월 10일 넘어가야 됩니까? 8월 10일 넘어가야 콜 좀 쌓이는가요? <laughs> 오늘 저희 회사에서 삼계탕 한 그릇씩 쏜다 그랬는데 저는 못 갔습니다. 안타깝다. 제가 이제 택시를 만약에 전업으로 하고 있었으면 눈에 불을 켜고 갔겠죠. 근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웬만하면 가고 싶긴 했거든요. 웬만하면 가려고 했었는데, 전화 온다. 전화 통화 좀 할게요. 현재 시간 1시 15분이고요. 저는 일 나온 지 5시간 다 됐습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신천시장. 현재까지 9콜 탔습니다. 와, 오늘 진짜 힘드네요. 물론 각오하고 나왔지만, 와, 이마 멘탈 깨진다, 멘탈 깨져. 아까 신월성에서 콜 받아가지고 갔던 데가, 정확하게 그 동네 이름을 잘 모르겠다마는, 하여튼 감산동 좀 안 되겠나 싶어요. 예. 감삼동, 나 감삼동이 발음이 잘 안 되더라. <laughs> 하여튼 두류동까지는 아니고, 감삼동 정도, 그 정도 이제 갔었고요. 그리고 이제 빈 차로 막 방황하고 돌아다니는데, 우리 저 단톡방에서 누가 송현역에서 저 진천역 사이에 길손님 많다는 거야. 빈택시도 별로 없고. 그래갖고 거기서부터 이제 그걸 봤을 때가 이제 광고 근처 왔을 때거든요. 그래갖고 거기서부터 빈 차로 이제 막 저 두류공원으로 해가 저 서부정류장으로 해가 막 이렇게 갔다 갔는데 뭐 씨 아무도 없대. <laughs> 길바닥에 손님 아무도 없대. 그래갖고 아하, 내가 또 한 발 늦었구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갖고 이제 월촌역에서 그냥 유턴을 때렸어요. 더 안 들어가려고. 그 월성에서 손님 태워갖고 나와갖고 다시 월성 가게 생겼잖아. 그래갖고 월촌역에서 그냥 유턴을 때렸거든요. 근데 유턴 때리자마자 딱 길손님 딱 태워가지고 그래갖고 왔는 게 그 저 희망로 대성 유니드 왔습니다. 그게 9번째 콜이었습니다. 그러고 지금 거의 1시간째 빈 차로 다니고 있습니다. 수성구 다 훑었습니다. 수성구에 콜밭이라는 콜밭 다 훑었습니다. 근데 아직도 콜 없습니다.
1시간까지는 안 되겠다. 한 30분 됐겠다. 예. 그래서 이제 그만 집에 갈까 싶습니다. 아이고, 더 이상 있어봐야 가스 아깝다 이런 판단이 있어가지고 집 근처 온 김에 집에 가는 게 맞겠다 싶어서 마무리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이번 주 내내 이럴 생각하니까 진짜 끔찍스럽다. 근데 확실히 도로에 차도 적어요. 그게 꼭 택시 아니더라도 도로에 돌아다니는 차도 별로 없고요. 사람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이제 물론 민생지원금 받았는 거 타 시도에서 못 쓰니까 대구에서 다 써야 되긴 한데, 뭐 굳이 휴가 가고 민생지원금 쓸라 하겠어요. 뭐 자기들 돈 있는 사람들 자기 돈 쓰겠지. 그래갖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퇴근할 때도 확실히 저 차 밀리는 구간에 차가 적었거든요. 근데 시내 돌아다니는데도 확실히 차가 없어요. 지금 여기 신천시장도 물론 지금 뭐 1시 20분이니까 뭐 이미 다 끝난 시간이긴 한데, 여기는 오히려 한 3시, 4시 되면 또 손님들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 어떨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이제 좀 젊은 사람들이 와서 술 먹는 동네가 이제는 아니기 때문에, 옛날에 신천시장 좀 젊은 애들 많이 와서 술 먹는 동네였는데 지금은 동네가 이상하게 막 바 많아지고 막 이러면서 좀 하여튼 동네가 그렇게 변했어요. 그러면서 오히려 늦게 콜 나와요. 여기서는 막 3시, 4시 막 이래 돼야. 하여튼 뭐 지금 이래 보면 완전 동네 막 썰렁하게 완전 뭐 다 끝나고 가지고 이제 확실히 주차되는 차들도 별로 없고요. 썰렁합니다. 도로 댕기는 차들도 막 별로 없어요. 빈택시는 천지빛깔이고, 빈택시는 천지빛깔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있어봐야 뭐 콜 받아봐야 얼마나 받겠노 싶어서 집 근처 온 김에 집에 들어가는 게 가스도 아끼고 체력도 아끼는 길이 되지 않을까라고 자기 합리화를 해버렸습니다. 이미 해버렸습니다. <laughs> 자기 합리화를 이미 해버렸어요. 그래서 영상 찍고 이제 집에 갈 겁니다. 아, 힘드네요. 이게 차라리 뭐 다들 마찬가지시겠지만 멘탈이 힘든 것보다 몸이 힘든 게 차라리 낫죠. 아, 근데 와, 이제는 멘탈이 나갈 것 같아요. 주말에 이어 지금 이제 월요일까지 이렇게 버리니까. 근데 더 멘탈이 나가는 건 뭐냐면은 이번 주 내내 이럴 거 아니냐라는 그 생각. 아, 그것 때문에 아이씨, 멘탈이 더 나갈 것 같아요.
확실히 일이 없으면 더 잠이 와. 너무 막 그래 잠이 와가지고 막 잠이 쏟아질 것 같아가지고 막 그런 정도는 아닌데, 아, 오늘은 하품이 계속 나와가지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5시간 정도 일을 했는데 콜은 9콜 탔어요. 제가 얘기했나요? 9콜 탔고요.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5시간에 9콜이면 시간당 2콜도 깨졌죠. 예, 시간당 2콜도 깨졌고, 단가는 뭐 당연히 시간당 2만원 안 됩니다. 예, 오늘 뭐 시간당 2만원 넘어본 적이 없어요. 단가는 당연히 시간당 2만원. 이게 사실 시간당 2만원을 뚫고 올라가려면, 이제 제 경우에요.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또 상황이 다를 수도 있는데, 저처럼 저녁에 나와가지고 부업으로 하는 기사 입장에서는 이 시간당 단가를 2만원을 2만원 언저리에서 계속 놀다가 2만원을 탁 뚫고 딱 올라서려면 사실은 이 할증 시간에 콜을 좀 타야 돼요. 할증 시간에 콜을 타야 2만원 넘어서 이제 쭉쭉쭉 올라가는데, 오늘 뭐 할증 시간에 몇 콜 탔나, 할증 시간에 2콜 탔나 3콜 탔나 뭐 이래 돼 보니까 절대 시간당 2만원 안 나오죠. 그렇습니다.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뭐 이제 그렇게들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왜 이런 날만 있고 저런 날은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저런 날은 도대체 언제 오는 거예요? <laughs> 8월 10일 때야 오는 거예요? 와, 진짜 재미없어 뭐 하겠다. 재미없어 뭐 하겠어. 지금 이번 달 마무리 다 돼가는데, 아, 지금 이 마지막에 바짝 벌어야 되는데, 이 마지막에 지금 죽 쏘고 있어가지고, 아, 이 재미가 하나도 없다. 아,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영상을 전화가 와가지고 영상을 한번 끊었었잖아요. 그리고 영상을 다시 안 킨 것 같은데. 예. 그 전화는 집에서 저희 큰애한테 온 전화였어요. 오늘 핸드폰을 해드셨답니다. <laughs> 핸드폰 액정을 해드셨답니다. 와, 아이폰 13 프로를 쓰고 있거든요. 저희 큰애가 아이폰 13 프로를 쓰고 있는데, 알아보니까 그 정식 AS 센터 있잖아요. 정식 AS 센터 가면 액정 갈이하는데 50만 원이에요. 50만 몇천 원 이렇더라고. 미쳤죠. <laughs> 이제 사설로 가면 이제 보증은 깨지. 이미 보증은 끝났죠. 13 프로만 나온 지 벌써 2년도 넘었는 거라서 보증은 이미 깨졌고, 예, 그러니까 사설 가도 상관없죠. 그러니까 사설 가서 사제 싸구려로 갈면 한 15만 원. 근데 사설에 가서 정품 액정으로 갈면 한 20만 원 중후반대라는 거 보니까 27, 8만 원 정도 나오겠죠. 와, 환장하겠대.
그 돈 없습니다. <laughs> 그 돈 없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액정에 금이 간 정도면 그냥 불편해도 쓰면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완전히 갔어요. 차가 밟고 지나갔대요. 차가 밟고 지나간 것 같대요. 예. 얘가 아까 학원 가가지고 핸드폰 모르는 번호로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제가 태워줬거든요, 학원까지. 근데 그 전화 와서는 내려서 얼마 안 됐는데 전화 와서 자기 핸드폰을 차에다 놔두고 내렸는지 좀 보라는 거야. 왜 없더라고, 왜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핸드폰 잃어버린 것 같다면서 막 그러더라고. 그러다가 제가 이제 그 얘 핸드폰에 전화를 하니까 전화가 몇 번 울리다가 그냥 전화를 끊어버리더라고요. 누가 주웠다는 얘기잖아. 그래갖고는 막 위치 추적 이런 거 막 보면서 또 전화를 몇 번 했더니 그때마다 전화를 끊어요. 그래가지고 씨발 누가 주워 갔는 것 같다 싶어가지고 걔 이제 학원에 전화해서 이제 그 얘를 좀 바꿔달라 그래가지고 통화를 했더니 지가 주웠더라고요. <laughs> 지가 그게 찾은 거지. 찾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액정이 노란색만 나온대요. 아무것도 안 나오고 노란색만 나온대요. 그러니까 결론은 제가 전화를 해도 전화를 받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액정 화면을 확인도 할 수 없는 뭐 그런 상태인 거지. 그래가지고 결론은 아예 이제 핸드폰을 못 쓰는 상태가 된 거죠. 저 앞에 손 흔든 애들 지금 날 보고 손을 흔드는 건가? 택시를 타겠다고 지금 손을 흔드는 건가? 난 집에 가려고 마음먹었는데 예약등을 켜버릴까? 예, 예약등을 켜버렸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또 이제 생돈 나가게 생겼죠. 아니면, 아니, 뭐 좀 불편하더라도 쓸 수 있는 정도면 그냥 쓰라 하겠는데, 뭐 액정이 금간 정도라든지 그럼 쓰라 하겠는데, 그게 아니라 완전히 액정이 안 나오니까 지금 폰을 쓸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안 되는 거죠. 손님 예약 받았어요. 손님 지금 예약 들어와 있어요.
없어요.
예약 들어와 있다고요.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요. 아씨, 성질 같으면 좀 내려가지고 씨, 한다 해보는데. <laughs> 아, 물론 제가 지금 빈 택시임에도 불구하고 저 새끼들 태우기 싫어가지고 지금 예약등을 켠 거긴 한데, 와가지고는 막 하여튼 싸가지가 좀 없었습니다. 아, 저런 놈들 안 태우는 게 나아요. 아, 괜히 태워봐야 싸움 날 수도 있어 진짜.
어디까지 얘기했죠. 하여튼 그래 좀 큰애가 액정을 해먹어가지고 지금 생돈 나가게 생겨가지고 심란합니다. 돈 나갈 때도 많고 돈은 없는데 엉뚱한데 생각도 못했는 엉뚱한 돈 나가게 생겼으니까 지금 심란하죠. 그리기만 오늘 일도 손에 안 잡히고 그런 하루를 지금 보냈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건데 이제 집에 가고 쉬고 빨리 자야죠. 내일은 또 내일에 할 일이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지금 아까 금마들 지금 뒤에 이제 다른 빈택시 잡았거든요. 택시 문 열어놓고 저끼리 손 흔들고 막 끌어안고 무슨 마 둘이 지랄을 하고 있네. 저 병신 같은 놈들이죠. 아이고, 이제 간다. 요 한 놈 요 탔고요. 저 바로 안 가고 지금 서는 거 보여. 또 목적지를 제대로 이야기를 못 하고 있는 모양이지. 한 놈 저 차 탔고 또 다른 놈 또 뒤에 차 탔거든요. 뒤에 타는 놈이 좀 더 정신이 멀쩡한갑다. 뒷차가 먼저 갔네. 앞차는 지금 이제 가네. 아씨, 저런 놈들. 물론 예전부터 대리하면서 술 취한 놈 상대를 많이 했지만, 저런 싸가지 없는 놈들이 더 짜증나요. 차라리 꽐라가 되는 놈들이 더 나아. 저런 싸가지 없는 놈들이 더 짜증나. 하여튼 뭐 이제 집에 가봐야 되겠습니다. 다들 늦은 시간까지 콜도 없는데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고도비만입니다. 감사합니다.